Not yet. Wow. Something?
Oh,
Nah, that's too little, babe. That's not like a big left, right?
아, 여기 일본식이다. 응? 일본식이죠.
Okay, where's the plate? Plate? Plate back. We have here and also here. Thank you so much. Please have you. Is this blue cheese? Oh my god, I'm gonna eat a lot for sure. They have four if you want. You should get this one though. These. Maybe
Like, oh, that's coffee.
Yeah, I think. Yeah,
귀여워. 키티 맞아? <laughs> 고양이. 네. 깔끔하고 뭔가 그 좀 냄새도 덜 나.
그니까.
귀여워. 아, 너무 귀여운데? 스푼?
어때? 맛있어? 진해.
면이 완전 호들호들호들거려.
응. 음. 이거는 뭐야? 그냥 아이스크림? 어? 뭔가 그, 아, 맞아.
뽀뽀는 아이스크림.
그지. 그래서 순간, 어.
순간 놀랬잖아. <laughs> 또 우리 또 못 먹는 줄 알고.
음, 맛있어.
응, 맛있다.
맛있다.
응. 살짝 우리가 말한 그 응,
응, 그 적절함의 그 익힘. 망빙 또 먹자.
응.
Oh my. 와,
예쁘다.
예쁜데?
응.
아, 날씨도 예쁘다.
I love Hanoi.
<laughs> I love Hanoi.
가볼까? 어, 여기 이렇게 동그랗게 해가지고 다 예쁜 게 뭐가 많네.
쭉 약간 석촌호수 느낌.
어, 어. 야, 탕후루도 팔아.
귀여워.
어, 귀여워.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아, 어, 한번 가보자.
자판기 커피 아니냐고. 수박 어딨어? 맹물 같아. 수박 맹물 같아.
근데 이거 다니까 다 달잖아. 그래서 약간 좀 눈이 맑아졌어.
도파민 충전돼가지고. 이거 좀 느리다? 아닌가?
느린 것 같아.
어, 맞지?
25만 원?
응. 만.
어.
어, 맞네? 아. 어, 맞지 않아?
20, 응.
맞아, 맞아.
오, 25.
No.
50. 50. 2.
아, 아, 그래.
한 개.
이거 한 개 25야.
한 개 25야?
비싼 건가? <laughs> It's my vlog video.
Hello. No problem.
<laughs>
어. It's each.
Yes.
Ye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까만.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laughs> 문제의 집도. 아, 힘들다.
Này rồi 6 cục riêng em.
머리, 어깨, 목, 등. 편집하면 안 돼.
응. 그니까 아니야. 네.
다 하고 다 하고 싶은데요?
그니까.
Just two part of your body that you
아, two?
Two part?
want to do. Yes, two.
아,
아, 오케이.
You want to do more. Two part.
그럼 나 종아리랑 어깨로 할래.
Yeah.
종아리랑 어깨.
어.
그치. 많이 걷고 오려고.
Here.
야.
And
향부터? <laughs> 향이 어떠신가요?
레몬그라스. 나 레몬그라스 좋아해.
레몬.
응. 응. 응.
시원해? <laughs> 시원한가? 응. 아, 레몬그라스.
So, which one do you choose?
Yeah. We want lemongrass.
Me too.
Lemongrass for both.
Yeah.
Yes, thank you.
너무 좋아.
내가 싫어.
더 세게 해주세요. 손가락 한 개를 들어주세요.
어.
방이 너무 추워요. 세 개. 힘을 줄이세요. 두 개.
음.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주라.
음, 음, 음.
아, 이거는 그 stone 그건가
음.
보다.
릴스?
맛있으면 좋겠다.
이모로 가본 거 같지?
어?
이모로 가본 거.
몽롱하지 않아? 아니, 나 진짜 잠들었다가 깨.
어, 어, 그러니까.
또 잠들었다 깨.
아, 너무 시원했어.
음.
응,
음. 맛있어. 음.
응. 그치?
여기다 해볼까? 와, 냄새.
매워?
약간, 향으로 돼.
응.
음.
야, 여기 찍어 먹어.
어,
와, 매워.
어?
와, 재준이 좋아하겠다.
<laughs> 아니, 재준이는 이거 맵지도 않을 거야.
그치?
그냥, 맛있어.
어, 맵찔이고 우리는 매운데. 오늘의 여정도 너무나도 바빴다.
아니, 근데 확실히 우리가 일단 오늘은 잠을 잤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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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그 다리 피곤한 거 원래 여행 다니니까 피곤한 거지. 그 신체적인 피로감은 없어.
응, 응, 응.
근데 진짜 어제는
응.
아, 진짜 이거는 예민 그 자체.
응. 잠을 못 잔 상태에서 오늘 또 졸라 이렇게 하지.
맞아. 와 하다가 다리 졸라 웃겼던 게 그 공연장 들어서는 순간 진짜 아 이러고 있다가 하차하는 순간 아 이제 끝나는 순간 아 피곤해.
응, 응. 잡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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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좀
너무 큼직큼직.
선글라스? 야,
구찌, 프라다.
더 많은데?
아까는
헐, 짱구. 피규어.
어, 귀여워.
어. 왜? 아, 웃겨.
야, 이거 괜찮은데? 야, 이거 너 거 아니야? <laughs> 이거 너 거 아니야?
완전 씌워섞어, 씌워섞어.
어.
Excuse me, do you have new item?
No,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루이비통도 있어. 구찌랑.
미쳤어. 야, 이거 재중이 팔찌 아니야?
어, 그니까.
아, 막과.
Ờ, rẻ này. Rose, no rose.
Lúc đầu mới lấy lại được, coi như là cơ chế thị trường.
Đây rose, very cheap plastic, đây no, stone.
응.
Spirit. Đây là 650, đây là pure.
아, 근데 과연 아까 봤던 거 없다. 그치? 아까 봤던 색깔이 없어.
흰 색깔?
어, yellow랑.
저거 아니야? 저거 하늘 색깔이랑 같이 있는 거?
이거?
어, 그거 아니었어?
아니야.
Đây là mic. Đây này.
두 개 이렇게 할까?
응.
Very, very nice.
완전 예뻐 보이네.
그치, 뭐? 야, 나 다 모아놨어. 박스에다가. 태그가 붙여졌나? 응. 아! 무릎 슬리퍼!
한때 조금은 사는 사이였어도 순식간에 약속했던 내일은 거짓으로 아픔이 커질수록.
그래가지고. 예쁘게 잘 쓰세요. 나는 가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
아, 소원을 빌었는데 원래.
불고 빌어. 아, 축하합니다. 소원 뭐 빌었어요?
부산에서 해외 투어 갈 수 있게 해달라고요.
아, 축하합니다.
Stop inside on same level, no boil
미피 맞지? 춘식이 아니지?
귀만 짧으면.
뭔가 다른 거 조금 조금씩 해줘.
어제가 더 뜨거웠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우리가 너무 많이 걸어 다녀서.
Ừ, không bị. Oh, yeah, if you can, I will give you free to this one.
Thank you.
You can buy it. You can find buy it anywhere you want.
Thank you.
Yes.
이거 싫어, 사실. 이거 별로? 루이비통 입고 있는데? 루이비통 가운이야.
베트남인데 한국 노래가 나와요. 광주 없는 게 너무 많아요. 그리고.
이거 뭐야, 이거?
우산?
이거 안경 집어 살까?
양우산? 나 키티 그거랑 그거 같아. 야, 짱 귀여워. 파우치. 야, 이런 거는 그냥 그치, 사도. 어. Thank you. <laughs> Break time? 아, two people. 아, 오케이. 가연아.
So we have a place for me outside.
아, 오케이.
565만 동이야. 얼마지?
공 하나 빼고. 25,000원?
29,000원. 일단 이렇게 해볼까?
야, 완전 싸.
응. 일단 이렇게.
일단 땅콩 소스 한 점이 되니까. 한 스푼 맞아?
한 스푼.
어.
그다음에 칠리 소스 2.5스푼.
칠리 소스, 칠리 소스, 칠리 소스. 2.5 스푼?
칠리 소스 2.5스푼. 응.
2.5?
응. 2.5스푼.
1, 2.
그다음에 절반.
응.
그다음 다진 마늘 0.5.
마늘이요? 좀 안
다진 마늘 저기. 여기 이거.
아, 있구나. 아, 다진 마늘 별로 안 먹고 싶은데. 2.5?
0.5.
0.5? 그러면 쬐끔이잖아.
그다음 다진 파 0.5.
다진 파.
다진 파 여기요.
이거지?
다진 파 0.5.
0.5?
그다음에 볶음 소고기장 0.5.
볶음 소고기장? Mushroom.
워시. 이거 아니야?
Seafood. Spicy beef.
그건가?
어? 이건가? 이거 같아.
0.5.
그지?
응.
0.5?
응.
고추기름.
고추기름 1스푼.
이거? Chili oil.
어.
몇 스푼? 한 스푼?
한 스푼. 응.
아, 개 매울 것 같은데?
그 다음에 고춧가루. 고춧가루.
고춧가루.
아, 이거 파프리카 가루인데?
고춧가루 넣을까? 어, 그건 칠리.
그건 그거고.
이거 조금만 넣을까? 파프리카 가루 넣으면 맛있긴 해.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그거는 한 스푼.
한 스푼?
어,
이 정도만 해볼까?
어. 그 다음에 설탕 0.3스푼.
0.3?
어, 야, 할지 말고. 아니다, 이걸로 넣어야겠다.
이거.
0.3.
그 다음에
깨나 땅콩가루. 나 땅콩가루는 안 먹어, 근데.
이게 땅콩가루.
어, 나 땅콩가루 안 먹어. 아, 너, 아, 따로따로 하지?
안 먹어? 어어어.
어.
0점?
약간.
약간? <laughs> 너무 많이 했는데? 이거 끝?
응.
야무지죠?
응.
한국은 웨이팅 엄청 심하잖아. 한국에서도 아직 안 못 먹어본 하이디라오. 베트남에도 먹어본.
나 아사히.
우와! 우와!
아니, 근데 여기가 좁잖아.
그니까, 근데 안 닿게 잘해.
그니까. <laughs> 우와.
이거 야구 노래야. 야야. 우와.
오, 아, 1이라고 나가.
아. Thank you. 사과야? 색깔이 진짜 예쁜데? 동광.
이거 섞여 있는 것도 있어. 이렇게 망고 말고.
아니, 뭔가, 아니, 어.
이상할 것 같지? 이거는.
그냥 그 싼 맛 날 것 같아.
공항으로 가요. 안녕. 완전 많은데? 아니, 치즈가 미쳤어. 야. <laughs>
하나, 둘, 셋.